우리나라의 역사를 전시해놓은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나와 있는 진민경 기자입니다. 이곳에는 우리나라의 최초의 태극기부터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태극기까지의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전시해 놓았다고 합니다. 저를 따라 대한독립의 의지가 담겨있는 태극기를 만나러 들어가 보실까요? 이 태극기는 1919년 3월 1일 많은 학생과 시민들이 일본군에 맞서 대한독립을 외쳤던 태극기입니다. 원래는 조선국기라고 불렸지만 일본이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해 태극기로 부르자고 약속을 하면서 유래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날의 대한독립의 함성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국경일날 태극기를 다시나요?
아니요.
그럼 태극기를 그리실 줄 아나요?
네.
그럼 한번 그려주시겠어요? 태극기를 다시나요?
네.
그럼 태극기를 그리실 줄 아나요?
네.
그럼 그려주시겠어요? 국경일날 태극기를 다시나요?
국경일날 태극기를 달지는 않습니다.
그럼 태극기를 그리실 줄 아나요?
네, 그릴 줄 압니다.
그럼 한번 그려주시겠어요?
태극기에 관한 질문을 한 결과 국경일에 태극기를 게양하는 것을 잊어버리거나 태극기를 정확하게 그린 사람이 드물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독립의지와 염원이 담긴 태극기. 이젠 우리가 그 정신을 이어받아 기억하고 사랑해야겠습니다.
1919년 3월 1일 일본의 식민지 지배에 저항하여 많은 학생들과 민족들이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 종로 탑골공원에 나와 있는 최희원 기자입니다. 이곳에서 학생들은 독립선언서를 낭독한 후 시민들과 하나가 되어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쳐 우리의 독립의지를 세계 만방에 알렸습니다.
이를 계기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고 만주, 연해주를 거쳐 대한독립운동은 세계로 뻗어나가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발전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도 우리 선조들이 목숨 바쳐 나라를 되찾으려는 독립정신이 있어서가 아닐까요?
이제부터 국경일에 태극기를 게양하는 작은 실천부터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의 작은 실천이 애국하는 지름길입니다. 지금까지 최희원, 김채희, 이었습니다.
진민경이었습니다.